아까 말씀드린 패치워크 메이크업의 두 번째 포인트가 바로 눈에 있어요.
와.
눈도 조각조각 나누나요, 그럼?
네.
눈 오른쪽, 눈 왼쪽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바로 어떻게 나눌 거냐면 위에 섀도우 부분과 언더의 느낌을 반반 나눠서 진행을 할 거예요.
근데 그러면 너무 언밸런스 하진 않을까요?
제가 잘해볼게요. <laughs> 언밸런스하지 않게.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의 음영감 있는 메이크업을 할 거고요. 눈 밑에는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그런 느낌을 같이 줄 거예요.
오, 좋아.
작은 포인트 브러쉬로 제일 진한 색깔 쌍꺼풀 이 라인 부분에 발라줍니다.
선생님, 근데 원래 이렇게 제일 연한 색깔을 베이스로 먼저 깔고 이렇게 하지 않나요?
우리가 결국에 원하는 게 그라데이션이 잘 되는 것.
네.
그렇죠? 자연스럽게 점점 점점 음영감이 있는 것이 우리가 하고 싶은 포인트인데 연한 거를 먼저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진한 거를 점점 하게 되면 저는 그라데이션이 더 어려운 것 같거든요.
네.
제가 하는 거 한번 보실래요? 제일 진한 거를 가장 라인 부분에 발라줬어요.
네. 이거 완전 발상의 전환인 것 같아요. 우리가 하던 방법과 아예 반대니까.
자, 제일 어두운 부분에 발라줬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두운 거. 이 위에다 바로 발라주는 건데 얘랑 살짝 겹쳐지게 발라주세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제일 어두운 섀도우와 두 번째 섀도우, 세 번째 섀도우를 조금씩 겹쳐지게 하면 굳이 따로 블렌딩을 하지 않아도 예쁜 그라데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.
너무 자연스러워요.
이런 광택나는 섀도우를 이 눈 동공 부분, 윗부분에 톡 찍어서 살짝.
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무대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.
맞습니다. 근데 이걸 전체적으로 바르면 크게 의미가 없고 이렇게 딱 동공 이 부분 발라주고 앞뒤로는 살짝 연결 정도만 해줄게요.
다 바르면 사이보그 돼요, 이거.
맞아요.
여기만 이렇게.